안녕하세요. 하늘아래 큐베이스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 이십구 강의 어, 컴프레서에 대해서 어, 알려드린 강의 내용에서 음, side chain에 대한 언급을 했었는데요. 어, side chain에 대해서 오늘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이드체인 어, 정말 재미있고 어, 조금 유용한 음, 기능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사이드 체인이 어떤 건지. 네, 지금 이게 이제 킥과 신스에 side chain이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네, side chain으로 컴프레서가 걸려있는 상황이에요. 어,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이거를 어떨 때 쓰는지 어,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ide chain은 어, 일단 개념 자체는 어, 지금 제가 적용해 놓은 이 컴프레서의 상태를 보면은 side chain을 제거하고 한번 들어볼게요. 네, 원래는 이런 소리가 이렇게 소리가 사라지지 않는 그런 신스고 이제 킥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두 가지만 들어볼게요. 네, side chain을. 네, 원래는 어, 이 킥 소리가 나고 신스 소리가 같이 이렇게 계속해서 나기 때문에 이 킥 사운드가 조금 묻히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럴 때 이제 side chain을 한번 걸어 볼게요. 지금 제가 좀 과하게 일부러 좀 확연하게 보기 위해서 과하게 걸어놨는데, 네, 들리시나요? 딱 킥 소리가 날 때 신스 사운드가 이렇게 눌리는 게, 아, comp돼서 이제 딱 킥에서 부각되는 이런 상황을 지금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개념을 이해할 수 있, 있느냐. 지금 어, 상황을 보시면은 컴프레서를 신스에다 걸어놓고 이 컴프레서의 반응을 킥에다가 줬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컴프레서 효과는 신스에 걸 건데 그거에 대한 눌리는 뭐 그거에 대한 반응은 어, 이 킥에다가 side chain을 건 거예요. 네, 요게 이제 side chain 활성화인데, 네, 보시면은 여기 지금 킥 렌더링된 이 킥 트랙에 side chain이 send 타입에 걸려 있고 킥에서 그래서 send를 보면은 지금 side chain 컴프레서가 걸려 있죠.
네, 요렇게 걸립니다. 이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없애고 다시 초기화해서 처음부터 없어졌죠. 처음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만약에 뭐 이 신스 뿐만이 아니라 내가 어떤 효과를 걸고 싶은 가상악기에 먼저 걸고 싶은 효과를 선택해 줍니다. 일단 컴프레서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컴프레서를 걸어주고, 원래 이렇게 걸면 신스에만 컴프레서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 반응하는 인풋이 신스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이 사이드 체인을 어, 활성화 시켜주고 어떤 악기에 사이드 체인을 인풋을 걸 건지 그러면은 저는 지금 이 킥, 렌더링된 킥 트랙에 어, 인풋을 가지고 어, 신스에다가 컴프레서를 걸어줄 거기 때문에 킥, 렌더링된 킥을 선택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 킥의 채널 세팅이 send에 들어가 보면은 이런 게 생겼습니다. synth inst의 어, 일 번 사이드 체인으로 컴프레서 어, send gain이 이제 조절이 되는 어, send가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생을 눌러 볼게요. 네. 이 인풋에 이 적용이 되는 이거는 킥이 됐습니다. 킥의, 킥이 이렇게 연주되는 거에 따라서 네, 킥이 딱 연주될 때 킥에서 원래는 comp가 걸려야 하는 게 킥에 걸리지 않고 어, 신스에 걸리게 되는 네, 그런 연출을 효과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거는 보통 그 이디엠에 많이 쓰이거나 어, 아니면은 뭐 이런 사운드를 만들고 싶으면 예, 킥이 좀 너무 부각된 되지 않고 묻힌다, 이 신스 사운드 때문에 예, 그럴 때 이제 써주면 좋고 어, 뭐 한번 볼게요. 네. 네, 사운드가 눌리지 않다가 이렇게 과하게 눌렀을 때 눌리지 않다가 딱 킥이 나올 때 사운드가 이렇게 탁탁 눌러져 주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재밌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게 사운드 사이드 체인이에요.
어, 그러면은 이번에 또 재미있게 게이트를 가지고 한번 side chain을 어, 걸어 볼게요. 이게 뭐 얼마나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좀 게이트를 가지고 side chain을 걸어보니까 좀 재밌더라고요. 자, 이번에 insert에서 게이트를 열고, 자, 마찬가지로 여기 side chain을 활성화시켜주고 다음에 add side chain input에서 다시 또 한번 드럼 렌더링된 드럼 트랙 side chain을 걸었습니다. 레벨이 왜 떨어져 있지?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재생을 시켜 볼게요. 네, 지금 이 킥이 마이너스 이십 데시벨은 너무 많이 과하게 이제 잡아내고 있나 봐요. 어, 그런가 봅니다. 어, 게이트에 대한 강의랑 컴프레서에 대한 강의는 또 저의 그, 음, 유튜브 채널에 올려뒀으니까 한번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면서 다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 디비를 한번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드럼이 인식되도록. 어? 잠깐만요. 얘가 왜 안 되지? 아, 어, 어, 이걸, 안, 이게 안 떠 있네? 네. 어, 네. 자, 여기 이거 확인해 주셔야 돼요. 어, 딱 side chain을 걸었는데, 안 나, 뭔가 이렇게 적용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킥에서 send에 이렇게, 음, synth의 inst 두 번째, 게이트, send, gain. 네, 게이트가 걸, side chain으로 걸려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 자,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side chain이 지금 잠깐 comp는 mute 이렇게 바이패스 해놨고요. 게이트만 지금 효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side chain이 걸려 있는 네, 이 게이트, 네, side chain이 걸린 게이트입니다. 네. 네, 재밌죠? 딱 드럼에 반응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게이트가. synth에 걸어둔 게이트가 드럼에 side chain을 걸었기 때문에 드럼에 반응을 하는 게이트를 synth에서 사운드가 나게 됩니다. 네, 굉장히 재미있는 네, 그런 모습인데 어, 이거는 아마도 side chain에 대한 뭐 값을 조절하는 거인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side chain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일단 이 컴프레서와 게이트 이 두 가지를 활용해 봤는데 어, 또 어떤 계열에서 side chain을 걸 수 있는지는 한번 또 보셔야 알겠는데, 이 limiter에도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네, limiter에는 side chain이 없네요. 네. 이렇게 side chain을 쓸 수 있는 뭐 이게 있지 싶은데, 예, 일단은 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사운드에 반응을 하는, 음, 반응을 해서 뭔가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사운드를 음, 어, 주고, 예, 뭔가 이렇게 치고 빠지는 것 같은 그런 효과들이 이제 side chain의 효과가 있네요. 네, 요렇게 side chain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 뭐 추가적인 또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질문 댓글로 달아주시고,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음악 작업 되십시오.